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포드, 크라이슬러, 제너럴모터스는 미국 자동차 삼 대장이라 불리는데 그중 제너럴모터스는 포드보다 설립연도가 약 오 년이 늦은 천구백팔 년이긴 하지만 제너럴모터스는 산하 브랜드로 쉐보레, 뷰익, 캐딜락, GMC 등 다양한 세계적 브랜드들을 두고 있어 자동차 역사가 한참이던 이십 세기부터 이천팔 년 토요타에게 그 자리를 내주기 전까지 약 칠십칠 년 동안 전세계 자동차 판매량 일 위와 전세계 최대의 자동차 회사로 군림을 하고 있었죠. 물론 한국의 현대자동차도 최근 들어 토요타와 폭스바겐 그룹에 이어 전세계 자동차 판매량 삼 위에 오르는 업적을 남기고 있는데, 여기서 토요타와 현대자동차 그리고 오늘 소개할 지엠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사의 자동차 부품 회사가 따로 있다는 점으로, 먼저 토요타에는 덴소가 있고 현대자동차에는 현대모비스가 있듯 제너럴모터스에는 지금부터 백 년도 훨씬 전인 천구백십육 년부터 그 역사를 함께해온 ACDelco라는 회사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적 자동차 부품 회사인 ACDelco의 역사와 그 ACDelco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ACDelco와 제너럴모터스, 미국 최대의 자동차 도시라고 불린 미시건주의 디트로이트, 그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플린트에서 윌리엄 듀런트라는 인물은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약 이천 달러 남짓한 돈으로 당시 핫했던 마차 사업에 뛰어들어 품질 좋은 마차들을 생산해 미국 마차 시장에서 손꼽히는 제조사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회사의 가치도 약 천 배나 높아진 이백만 달러에 달할 정도로 듀런트는 마차에 대한 자부심도 남달랐는데, 그러던 어느 날 가솔린 자동차에 대한 정부의 규제로 대중들이 항의하는 것을 보며 듀런트는 곧 이동수단의 미래는 자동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 재정난을 겪고 있던 뷰익의 지분을 사들여 마차를 만들던 것처럼 자동차의 성능과 안전을 개선시켜 뷰익을 키워나가게 되었죠. 하지만 듀런트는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천구백팔 년에는 올즈모빌과 캐딜락, 엘모어 그리고 지엠씨의 시초였던 래피드까지 총 열세 개의 자동차 회사와 열 개의 자동차 부품 회사들을 인수하며 연간 생산량이 고작 스물여덟 대였던 뷰익을 어느새 팔천팔백이십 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미국 최대의 자동차 회사 제너럴모터스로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인수 합병을 통해 가장 미국적인 기업처럼 성장한 지엠은 업계 진출 후 사 년 만에 미국 최대의 자동차 회사인 포드에 견줄 정도로 엄청나게 큰 회사가 되었고, 여기서 더 나아가 윌리엄 듀런트는 텅스턴 필라멘트로 특허 준비를 하고 있던 전력회사 히니 램프까지 투자를 하게 되지만 결국 특허가 무산되며 당시 천이백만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을 손해보며 어쩔 수 없이 지엠을 떠나게 되었죠. 하지만 뷰익의 레이서이자 엔지니어였던 루이 쉐보레를 만난 듀런트는 쉐보레 사구공이라는 당시 획기적인 자동차를 함께 만들어 그 수익으로 지엠의 지분을 조금씩 사들였고, 결국 천구백십육 년 또다시 지엠의 최대 주주가 된 듀런트는 과거 마차를 제조할 때 상황에 따라 저렴한 가격이나 충분한 양으로 원자재를 조달할 수 없었던 기억들을 떠올려 마차의 차체나 바퀴, 차축, 실내 장식 등을 따로 취급하던 업체를 뒀었던 것처럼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gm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들과 액세서리들을 전문으로 만드는 지엠의 수직 통합 사업체 유나이티드 모터스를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나이티드 모터스는 천구백십팔 년 제너럴 모터스에 인수되어 유나이티드 모터스 서비스로 그 이름이 바뀌게 되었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제너럴 모터스의 완전한 통합 사업부가 되면서 천구백육십 년부터 유나이티드 델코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네요. 추가로 지엠이 설립되기 전부터 자전거 선수로 활동했던 엘버트 챔피언이란 인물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따 에이씨라는 회사를 만들어 듀런트가 뷰익을 운영하던 시절부터 차량용 점화 플러그를 만들어 납품을 했었고, 여기서 제너럴 모터스는 천구백이십칠 년 에이씨를 인수해 지엠의 부품을 만드는 회사로 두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사 년 제너럴 모터스는 운영과 마케팅을 간소화하기 위해 에이씨와 유나이티드 델코를 합쳐 ACDelco로 이름을 변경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하이픈 기호까지 없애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동차 부품회사 ACDelco가 되었죠. ACDelco에 대한 거의 모든 것. 일단 자기소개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너럴모터스 한국 사업장의 애프터 서비스 본부에서 부품 판매와 서비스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노정화 상무입니다.
그 ACDelco가 어떤 브랜드인지 간략하게, 그 다음에 주력 상품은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AC델코는 제너럴모터스의 부품 브랜드이고요. 제너럴모터스하고 역사를 같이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전 세계 삼십칠 개국에서 구만여 종의 자동차 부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글로벌하네요, 진짜.
네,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주력 상품은 아무래도 범용적인 엔진오일하고 배터리입니다.
음, 보니까 뭐 실버 라인, 여기 뒤에 사진에서도 보이듯이 뭐 blue line, gold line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 라인들의 뭐 차이점이라든지 이런 것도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AC델코는 크게 세 가지 제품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색깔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저희 genuine parts, 여기 보시는 genuine parts라고 해서 gm 차량의 순정 부품이고요.
아, 파랑색답게 gm 로고가 파랑색이니까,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골드와 실버는 애프터마켓 부품이에요. 그래서 gm 차량뿐만 아니라 지엠이 아닌 차량의 애프터마켓 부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골드와 실버의 차이는 골드는 좀 더 수입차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 기준으로 수입차면은 뭐 독삼사나 뭐 이런 브랜드겠죠?
음, 맞습니다. 독삼사나 아니면 일본차나 네, 유럽 차량들.
아,
그리고 실버라인의 경우에는 국산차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들입니다.
음, 현대나 기아 이쪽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현대 기아를 포함해서.
이렇게 ACDelco에는 많은 부품들이 있는데 ACDelco의 장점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뭐 가격이 될 수도 있고 성능이 될 수도 있고.
네. 네, 사실 지엠이 부품 품질에 있어서 굉장히 까다로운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음,
그래서 모든 품질이 전부 다 프리미엄, 어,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쵸.
어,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골드와 실버, 그 애프터마켓 부품들은 각, 어, 브랜드의 순정 부품의 품질에 준하는 품질을 가지고 있고, 그에 비해서 가격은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퀄리티 있는 제품을 만나보시려면 저희 ACDelco 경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좋고 싼 거는 알겠는데 한국에서는 어디서 만날 수 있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구하고 어떻게 정비를 받고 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지금, 어, ACDelco는 전국 백오십팔 개 공식 서비스 센터가 있고요.
음.
네이버나 티맵에서 검색을 하시면 주변에 ACDelco 공식 서비스 센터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공식 서비스 센터를 방문을 하시면 제품 구매와 동시에 바로 정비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저희가 현재 쿠팡, 네이버, 카카오톡, 그리고 에스에스지 닷컴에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인근에 있는 ACDelco 정식 서비스 센터에 가셔서 그냥 공임료만 내시고 바로, 어, 교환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진짜 굉장히 좋네요. 뭔가 미국같이 자기 집 밑에 garage에서 디아이와이 하듯이.
네. 네. 그리고 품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교환해 보신 분들은 다시 또 찾아주시는, 네, 그런 브랜드입니다.
아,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은 브랜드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그렇다면은 오늘 ACDelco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ACDelco는 국내 시장 안착을 위해 서비스 센터를 확충하고 있고 시즌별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구월에는 브레이크 패드 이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도 마련되었다고 하니 혹시 자동차 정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ACDelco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